여러분, 혹시 몸에 좋다는 음식들 지금까지 그냥 드셨나요? 조리법 하나만 바꿔도 산삼보다 나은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병원비 수천만 원 아끼는 비결 제가 몽땅 정리해드립니다. 우리의 주방이 바로 최고의 약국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첫 번째는 아침 공복에 먹는 생들기름 한 스푼입니다. 들기름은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지 못하는 오메가3의 왕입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를 깨우고 혈관의 기름때를 닦아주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볶은 들기름은 고온에서 성분이 변질될 위험이 있습니다. 반드시 생들기름인지 확인하고 구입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들기름은 산소와 만나면 아주 빠르게 상해버립니다. 한번 개봉했다면 무조건 검은 봉지에 싸서 냉장 보관하세요. 매일 아침 공복에 먹는 한 스푼이 여러분의 치매를 막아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루에 활력을 주는 커피의 마법 같은 변신입니다. 어르신들 커피 드실 때 혹시 혈당이 오를까 걱정되지는 않으셨나요? 이제 커피에 계피 가루를 아주 살짝만 딱 한 꼬집만 섞어보세요. 계피는 우리 몸의 인슐린이 잘 작동하도록 돕는 천연 도우미입니다. 마치 녹슨 자물쇠에 기름을 칠하듯 혈당 조절을 매끄럽게 도와주죠. 설탕이나 프림 대신 계피를 넣으면 커피의 풍미가 훨씬 깊어집니다. 은은한 향은 뇌세포를 보호해 인지 능력 향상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티타임은 건강한 계피 커피로 시작해보세요. 세 번째는 겨울철 우리 몸의 온도를 책임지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천연 항생제라고 불릴 만큼 항염 효과가 매우 강력합니다. 그런데 생으로 드시면 이 귀한 성분을 절반도 쓰지 못하는 겁니다. 비결은 바로 찜기에 있습니다. 생강을 딱 30분만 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찌는 과정에서 체온을 올리는 쇼가올 성분이 10배나 늘어납니다. 찐 생강을 말려서 차로 마시면 몸속 깊은 염증이 싹 사라집니다. 암세포가 가장 싫어하는 따뜻한 몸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손발이 유난히 차거나 소화가 안 되는 분들께는 최고의 처방전입니다. 네 번째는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영양덩어리 마늘입니다. 마늘은 흔히 구워 드시지만 항암 성분을 보려면 끓여야 합니다. 핵심 성분인 S알릴시스테인은 열을 가할수록 그 양이 급증합니다. 특히 국이나 찌개에 넣고 60분간 푹 끓였을 때 4배나 폭발합니다. 구운 마늘도 맛있지만 이제는 국물 요리에 처음부터 마늘을 넣으세요. 60분간 푹 익은 마늘은 냄새도 덜 나고 소화 흡수율도 최고가 됩니다. 우리 몸을 암으로부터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막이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은 우리가 쓰레기통에 무심코 버렸던 양파 껍질입니다. 양파 껍질을 버리는 건 금덩어리를 쓰레기 봉투에 넣는 것과 같습니다. 혈관 청소부라 불리는 퀘르세틴 성분이 알맹이보다 60배나 많습니다. 껍질에 묻은 흙이 걱정된다면 식초물에 5분만 담갔다 씻어보세요. 깨끗해진 껍질을 보리차처럼 끓여 마시면 혈관이 젊어집니다. 끈적했던 피가 맑아지고 고혈압 약을 줄이는 기적을 경험하실 겁니다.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양파, 이제 껍질까지 싹 다 드셔야 합니다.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인생의 후반전을 결정합니다. 이 작은 조리법의 차이가 10년 뒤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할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비결 중 딱 하나만이라도 내일부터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는 바로 오늘 이 영상을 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말고 소중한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보내주세요. 구독하시면 매일 여러분의 노후를 살리는 귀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시니어라이프연구센터와 함께 당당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